Missing you.
어?
I don't wanna let the Christmas day night and
이게 최대인가?
안녕하세요. 두 분 들어오셨습니다. 두 분.
오, 두 분.
여섯 분!
오, 여섯 분.
구십삼 명!
오, 구십사 분.
어, 지금 들어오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Origastom Greenland.
뭐라고요?
지금 천오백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Merry Christmas Eve입니다.
아, 자.
It's the beginning to the night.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친구야, 지금 지쳤나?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멋있다.
<laughs> 뭐야, 뭐야.
아, 힘들어.
뭐 누른 거야?
아이고 힘들어.
뭐 누른 거야?
뭐지? 이거 어떻게 빼요?
와, 오늘 연습,
어떻게 빼는지 몰라.
이건가?
밤새 연습하느라고 면도도 못하고
야,
어,
왔어요.
야, 은광 오빠는 축구하다가 왔나요? 아, 여러분들 저 맨날 이러고 다닙니다, 그냥.
이거 유니폼이에요, 유니폼.
어, 없어졌죠?
예, 맨날 이러고 다니고.
없어졌죠?
수염이 빡 자랐네, 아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Merry Christmas
즐거운 Merry Christmas Eve 날
이브.
Eve.
어, 콘서트를 즐겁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Merry Xmas.
<laughs> Merry practice day.
여러분은 어떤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고 계신가요?
좀, 좀 이렇게 앉아요. 응, 좀 이렇게 뒤로
형 아니야,
아, 왠지
뺄게. 뒤로 뺄게.
이, 이거 옆으로 하면은 사람들이 봤을 때 저희 이렇게 돼 있네?
몰라.
모르겠어.
옆으로 보지 않을까?
옆으로 돌리면 안 돼.
그렇게 되네요.
돌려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
안 돌리는 걸 추천한대요.
그래요?
아 우리가 댓글이 안 보인다고?
돌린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하자. <laughs>
아, 팬분들이 댓글을 이러고 쓰셔야 된대.
아,
아,
그럼 좀 멀리 둘까요? 멀리 두면 되잖아요. 너무 먼가?
아니 아니야, 됐어 됐어.
댓글이 안 보여.
우리가 댓글을 못 보잖아. 읽어주실래요?
내가 이걸로 확대해볼게.
<laughs> 아니 아니, 이걸 확대한대. 아, 됐어, 푸니.
아, 우리도 그 라이브 들어가면 되잖아.
푸니. 오야, 이거 잘 보여.
아, 이거, 이거 맞추고, 이거 맞추고 있었어요.
아, 잘 보여, 잘 보여, 푸니.
자, 제가 비투비 컴퍼니 계정 들어가 볼게요.
어, 보이는데?
자, 라이브.
잠깐만.
가족 사진 같다고. 모한이에요, 저희도.
아니, 지금 댓글 확대, 확대하는 거 보고 있어요, 지금.
좀 더 가까이 와도 되겠다, 근데. 조금은 더 가까이 와도 되겠다.
가까이 있어도 돼. 더, 더 당겨도 돼.
그래.
이 정도요?
그래, 그래. 거기 있어.
이 정도면 되나?
음. 은광이 형이 읽어줘.
거, 거, 거기서 찍히면 너 이제 오이, 오이 된다, 이제.
형, 댓글한테 갈려요. 저 가려져요.
어, 그 약간 오이인데, 이거 오이,
어, 아래, 아래로 가면.
형, 댓글한테 가려져요.
오이샷인데.
어, 이렇게 잘 공간 찾아놓을게요.
음.
이민혁, 개귀엽다.
왜? 진짜?
목소리가 잘 안 들려? 야, 미안해요.
이, 지금 이어폰 꽂고 계신 분들이 이제.
미안해요.
와, 깜짝 놀랐.
현식 오빠 몸무게 어때?
몸무게?
무슨 일이 이제, 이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다이어트를 엄청 하, 열심히 하잖아요.
그게, 그게 왜 궁금한데요? 아, 다이어트.
아, 근데 요즘에 그냥 뭐 한번 빼고 좀 유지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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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어.
내 귀 죄송합니다.
귀 터질 뻔.
어, 죄송합니다.
으악.
어, 진짜, 어, 죄송합니다. 어, 진짜 죄송합니다.
형, 사과해.
어, 어, 죄송합니다.
귀청 떨어지겠다. 근데 약간 좀 장난 느낌이 아니고 점점점이 진짜 많아서 진지하게 약간.
죄송합니다. 와. 이따가 사과문 올릴게요. <laughs> 은광이 형 정장 입고.
죄송합니다.
서은광 빛이 난대요. 어, 메리 크리스마스. 현식 오빠 잘생겨서 죽을 것 같아.
빛이 난.
어, 죽으면 안 되죠.
친구 덕분에 비투 입덕하였습니다.
아, 형 근데 여기 위에 앉아도 그냥 다 나올 것 같아요.
오.
네.
아, 너가 안 나오네.
아니 제가 이렇게 하면 돼요.
내가 여기 있어. 아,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형 여기 앉아요.
아, 이렇게 하면 돼.
아,
왔다 갔다 하면서 볼게요.
이렇게 하면 돼요.
나.
거기야.
자, 사실 우리가 여러분들, 어, 오늘 전에 사전에, 어, 콘서트 때 이제 어떤 노래를 이제 무대를 보고 싶나요?
어, 그거 여기로 볼 수 있을걸요?
이런 무물, 물물을 진행을 했었어요.
어, 여기 이거 이거
네.
답변
네?
아니구나.
그거는 따로 따로 스토리로
아니, 아니, 다 아실 거예요.
네, 딴 거고.
받았었습니다.
아무튼 그 무물로, 아무튼 무물로 그 가장 보고 싶은 무대를 받았는데
어, 그거 여기 볼 수 있는 거 있었는데.
뭐가 있었죠?
아, 그것도 있었죠. 네, 그거 있었고.
많았어요. 많았는데 제가 알기론요, 그 많은 곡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콘서트에.
예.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 마음을 다 꿰뚫어 봤지? 우리도 하고 싶었는데.
어, 그러니까. 그래서 예.
그 노래 한다면서요?
그 노래.
아, 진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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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도 모르겠다.
야, 다 했다. 이제 다 했다.
예, 능력자들이 이제 이거 붙여가지고 맞출 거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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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아니야. 박자랑 리듬을 다르게, 아, 박자를 다르게 한 건데.
전혀 모르겠어요.
알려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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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까지
이거 알면 진짜 천재 멜로디, 천재 멜로디.
형만 아는 거 같아요.
능력자 멜로디 나와주세요.
나올 수도 있어.
맞춰주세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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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제가 봤을 때 찍고 맞으면 본인 천재라고 그냥 얘기할 것 같아요.
더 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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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다 줬다, 진짜로.
전혀 모르겠어요.
크리스탈 같이 와.
어디가? 따라 나나 따라 크리스탈 같이
천재다 천재.
빰, 빰, 빰.
너를 보고 내. 좀 비슷한데? <laughs> 크리스탈 같이는 아니고요.
웃기지 말래요. <laughs> 웃기지 마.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시원하게 뭐 한 곡 정도 할까?
그래.
근데 응원, 어, 할까?
네, 하세요. 뭐 은광 씨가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한 거를 좀 더 빨리 불러볼게요.
음.
빰. 리듬은 무시할 거예요. 맞춰보세요. 퀴즈야 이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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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진짜 다 했다. 이거 모른다고?
아웃사이더 나왔습니다.
아니 어디가?
빰빰빠밤빰빰빰빰빰
어디가 아웃사이더야? 내가 네 남자였을 때 잘했어야지요.
땡.
아직 안 나왔어 여러분들.
빰 빰
아, 리듬을 만들어서 불러드릴게요.
결국 다 주는군요.
네. 빰빠밤빰.
아하. 아하.
알겠지? 이거 만들어도 알겠지? 빰빠밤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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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그렇지. 두고백 이제 나오네. 두고백 이제 나오네. 어떤가요? 그대 괜찮나봐요. 하루하루 그대 추억에 젖어 힘이 드네요.
아, 노래 너무 잘하네.
감사합니다.
안무는 기억해요?
와, 안무가, 아, 이거 안무 진짜 안 춘지 진짜 오래됐는데.
저, 저 여기밖에 기억 안 나요.
하루하루 그대 추억에 젖어 힘이 드네요.
우리 해외에서 해외에서 다닐 때도 안무는 안 했나 이거?
어, 한, 이거는 진짜로 안무 한 적이 거의 몇 십 년은 다 될 수도 있어.
거의 앵콜로 그냥
어.
이거, 이거밖에 기억 안 나요.
진짜 거의. 이거 내가 군대 갔다 와서도 안 했거든? 그럼 군대 가기 전, 군대 가기 전에도 한참 안 했을 거야. 그래서 거의 뭐 진짜 거의 십 년 정도 됐어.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모르겠다.
한 여자에게 두 번째 고백을 하는 날이거든요.
Oh my god. 지금 한 몇 번째 고백했을까 우리?
한 솔직히 말하면 <laughs> 아, 집착 광고 미련
자,
천!
질청남.
손을 보고 싶대. 천 번은 아직 아닐 것 같고 백
그래도 한 몇, 몇백
천 번 했을 것
번은 넘,
번은 한 것 같아요.
같아요.
백, 어, 몇백 번 했을 때다.
몇백 번.
천 번 했을 것 같은데.
천 번? 천 번 했어?
어, 활동도 했었잖아요.
활동했어도 활동 짧게 했어.
어, 행사랑 막 콘서트 다 했고 행사들 다 하고 그런가?
어, 한 삼백 번?
아직 천은 안 되나?
뭐 연습까지 치면은 뭐
그럼 천 번은 했겠죠?
연습까지 하면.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콘서트.
아직도 안 받아주고 있어.
구질구질하게 또 고백하러 갑니다. 자, 고백 그거 거진 십 년째 하고 있잖아.
아, 드레스 코드! 여러분들 드레스 코드 요번에는 이제 없는 걸로 할게요. 깔끔하게 그냥 여러분들 편한 대로 오시면 됩니다. 네.
따뜻하게 입고
음.
네, 감기 조심하게.
음.
그래. 그냥 따뜻하게만 입고 오고, 그리고 콘서트장에서 좀 더울 수도 있으니까 겉옷을 어, 이렇게 좀 편하, 편하게 오는 게 제일 좋잖아, 그지?
물, 물 같은 거 챙겨오고
거기에 겉옷 둘 데가 있나요?
있겠죠?
있대요.
오.
겉옷.
그리고 혹시 새로운 응원봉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거기 뚜껑 열고 당 충전할 수 있는
네네.
초콜릿, 사탕 이런 거.
초콜릿 사탕 같은 거.
다 먹으면, 근데 그 몰래 먹어야 되잖아.
네.
아, 원래 음식 반입 금지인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괜찮아요. 제가 허락할게요.
네.
현식이 형이 다 처리한대요. 뭘 하면. 네.
은광이 비니 좀 벗어줘래요.
벗으면 더 그런데?
어, 과연, 아, 괜찮나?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써요.
아.
제대로 갈라졌는데.
형, 방금 이마 엄청 넓어 보였어요.
어, 안 돼.
이마 진짜 거의 한,
응원봉 너무 예뻐요. 나 세 번째 멜봉 못 샀어, 유유. 나 근데 그 커스텀 진짜 예쁘게 한 거 봤는데.
오.
어, 어 팬분이 멜로디가 커스텀한 거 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
아, 매, 매, 뭐.
우리도 커스텀 한번 하자.
그럴까?
그럴까? 좋아하시겠다, 우리가 직접 하는 거.
그거, 그거 이미 올라갔을걸.
뭐가 올라가? 진짜?
올라갔어요. 아까 봤어요.
<laughs> 아, 뭐 올라갔어? 뭐 했어 우리?
올라갔단 말이야.
잠시만요. 올라가지 않았어요?
음, 다시 가자.
올라갔어요. 아, 깜짝아.
아, 아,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커스텀 했잖아.
아, 아, 했잖아요. 아, 깜짝아.
아, 우리가 커스텀 했잖아.
그래, 아까, 아까 인스타에 봤단 말이에요.
아, 아, 아.
아, 깜짝아.
우리가 열심히 해봤거든요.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아, 깜짝아.
진짜 이쁘더라고.
<laughs>
우리가 지금 연습하느라 아무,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
아.
저희 지금 몇 시부터 연습했죠?
어.
세 시, 두 시? 세 시? 몇 시지?
세 시부터 하고 있고,
아, 세 시, 세 시.
그러니까 지금 어제도 합주를 뭐 한 두 시 넘어서 끝나가지고, 와, 진짜
어제 합주가 거의 뭐 새벽 세 시에 끝나가지고
합주 한 다섯 시간 한 것 같아.
역대급이야 지금. 아, 너무 힘들어.
그쵸.
목이 아
와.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도 이렇게 콘서트 연습을 정말 또 멋진 무대, 재밌는 무대 여러분 진짜. 근데 기대도 좋아. 나 이번에 여러분 진짜 이건 스포도 하면 안 돼. 그냥 기대만 하고 오세요.
현장에서 한 곡 한 곡 나올 때마다 되게 즐거우실 거예요.
음, 진짜.
감동과 이제 즐거움이 왔다 갔다.
진짜 super super ultra 캡숑이죠.
그러니까 제, 제대로 심장을 저격할 거예요.
아주 좋을 거예요.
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어, 오늘 잠깐 이렇게 깜짝으로 크리스마스 이브기도 하고 와서 찾아왔는데, 네, 내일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저는 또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공연이 있어요.
네. 아.
아, yes. 크리스마스 때 일한 열심히 하는 남자.
네, 그래서 또, 어, 저는 또 최선을 다하고 오겠습니다.
네네.
아, 아, 목이 난 걱정이야.
목. 네.
이게 이 회 하면 진짜 목이 다음날 진짜 무거운 수행해야 돼.
아, 그러네.
뭐.
이십육 일 날은 그냥 얘기 안 하고 다닐 거예요.
근데 나도 내일 좀 오랜만에 좀 푹 잘라.
회복.
푹 자고 말을 안 해야 돼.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부디 목이 괜찮길 기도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고요. 크리스마스.
난 대박인 거 있다. 그저께 모기 물렸어. 아, 진짜.
이, 이 날씨에?
이 날씨에요?
그 모기는 어떻게 살아있을까 모르겠네.
슈퍼, 슈퍼 모기, 슈퍼 모기.
실내에만 있었나 보네.
자,
슈슈슈슈 모기.
호호. 자, 아무 여러분들, 어, 기대해 주시고 콘서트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여덟 시부터 여러분들 만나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Merry
메리
Christmas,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Christmas.
사랑해 멜로디.
뿅.